자유 대한민국 사랑하시는 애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국법을 정의롭게 그 공권력을 정당하게 지켜내고자 하는 대한민국 헌법수호단입니다. 대한민국 헌법수호단이 감히 이 나라 대부분의 법지식인들 여러분께 2017년 3월 이 나라에서 정유법난으로 불법 가짜 공화국이 수립한 이 파괴된 헌법을 함께 수호하고자 하는 간절한 구국의 심정으로 여러분께 고함칩니다. 1987년 6월에는 어떤 거대한 변호사 단체를 주축으로 한 성명도 내며 국민 저항의 거리로 나서곤 하는 직장 퇴근을 하고서도 민주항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2017년 3월에는 국가 반란을 일으킨 정유법난, 그 적들에 의하여 여러분들의 대표로서 탄핵될 죄 없으신 박근혜 대통령이 우리를 대표하여 앞서 일본으로 감옥 안에 내쳐졌습니다. 2016년 탄핵 정국 이래로 지금까지 이 나라 반국가 세력의 부패한 이권 카르텔 조직체를 끌고 있는 직업군이 바로 법률가 집단들이었습니다. 반헌법, 반국가, 부패 세력의 행각에 소금이거나 메스가 되어야 할 주축의 세력들이 법 지식인들이어야 했습니다. 2017년 3월 10일에 헌법재판소에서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국정농단을 일으킨 것으로 허울을 씌워 불법 탄핵을 강행했고 대부분의 국민은 박 대통령에 대한 입방 하나 찧었습니다. 그 파면 선고는 국회와 헌법재판소가 헌법과 법률을 파기하여 저지른 파면으로서의 효력이 원천적으로 발생하지 못했음에도 탄핵, 파면 거리되지 못한 법난을 일으킨 것입니다. 국회가 박 대통령을 탄핵 소추 의결하면서 탄핵할 적법한 증거는 전혀 없고 풍문만을 탄핵 소추의 증거로 삼았던 것입니다. 탄핵 심판 심리 중에 탄핵 소추 추의 결의서를 무단 수정 변경한 제출은 국회의 재의결도 거치지 않은 국회 법사위원장 권성동 임의의 것이었습니다. 더구나 이 변경 제출된 탄핵 소추 결의서는 처음 39쪽 분량이 무려 73쪽의 분량으로 늘어난 것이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박 대통령을 탄핵 심판하면서 헌법재판은 국회의 정상적 고유 권한인 탄핵 소추 결의권 행사마저 무시한 국헌분란의 불법 탄핵 심판을 했습니다. 당시 퇴임하는 헌법재판소장은 그 자신의 퇴임 전에 응당해야 할 재판관 충원을 하지 않고 퇴임함으로써 전원 재판부 구성을 그르친 위법 행위를 자초했습니다. 헌법재판은 8명으로는 심리만 가능한데도 결원재판부인 상태에서 박 대통령의 재판받을 권리를 중대하게 침해한 채 무단히 파면 결정을 했습니다. 그들 헌법재판관들은 무단 불법으로 수집한 증거로서 탄핵 심판의 파면 결정을 선고했습니다. 그 주심 헌법재판관은 탄핵 심판의 양 당사자의 동의로서 국회 결의를 거치지 않는 탄핵 소추의 결서 변경에 관한 허위 공문 작성 교사 및 강요를 범행했던 것입니다. 헌법재판관들은 행위시 이후에 장차로 시행될 법률을 위법하게 앞당겨 적용하는 불법 탄핵을 저질렀습니다. 재판받을 권리의 본질적 내용을 침해하는 법 해석 적용의 원칙에 반하는 반란의 심판이었습니다. 재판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했어야 함에도 그런 독립성, 공정성도 없는 총체적 불법 탄핵이었습니다. 불법 탄핵으로 파면 무효에 이른 절차 법적 위반 사정이 중대하고도 명백하게 침해된 사실입니다. 국가 운영을 위한 공법상의 강행 규정을 위반함으로써 형법이 규정하고 있는 헌법 또는 법률에 정한 절차에 의하지 아니하고 헌법 또는 법률의 기능을 소멸시키는 것과 헌법에 의하여 설치된 국가기관을 강압에 의하여 전복 또는 그 권능 행사를 불가능하게 하는 것으로 그들의 사전에 의도된 고의적인 국헌분란을 초래한 것입니다. 나라의 대통령의 국회의원들이 불을 붙이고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태워낸 명백한 불법 탄핵이었던 것이었습니다. 일반인도 아닌 대통령 탄핵의 이런 언어 도단의 불법 탄핵이었음에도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실시할 이유가 없는 원인 무효의 대선을 실시하여 다수 득표자인 문재인과 이후 윤석열을 이 나라 불법 가짜 대통령으로 뽑아줘서는 불법 통치하게 하였던 것입니다.
이렇게 이 나라는 내 집에 든 도둑을 직접 당당하게 체포하기는커녕 도둑이야 도둑놈이다 하면 명예훼손이나 모욕죄인이 되는 꼴로 대한민국의 법치는 몰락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가짜 공화국 2기 7년째 불법 가짜 대통령으로부터 부적절한 통치를 받고 있는 반국가 세력의 부패한 이권 카르텔 조직체로서 그들이 망국적 역할을 다하고 있음에도 대부분의 법 지식인들은 그들과 함께 정의에 침묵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 수괴들이 모두 법조인 출신인 법 지식인들이 그 선도적 역할로서 반국가 반란을 일으켰음에도 대부분의 모두는 침묵으로 방조방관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 나라 법 지식인들은 이런 법치 몰락의 병폐를 모를 리 없건만은 아직도 침묵하고 있는 그 바람은 무엇인가를 묻고 싶은 심정입니다. 그랬습니다. 그들 침묵하는 법 지식인의 머리와 가슴 속에 법률적 정의 따위는 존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수호 및 국가 안보에 전혀 도움이 못 되는, 아니 이 나라의 거대한 법 지식은 반국가 세력의 부패한 이권 카르텔 조직체를 선도했습니다. 나머지 대부분의 법 지식인들조차도 그들 자신의 이익적 가치 판단에는 능숙하게 빨랐을 뿐 자신의 나라 대통령이 불법 탄핵에 휘감겨도 그것은 개인 박근혜가 당면한 불법 탄핵의 문제였을 뿐 법률가들 자신의 이익과는 아무런 상관관계가 없는 대통령 그녀만의 문제였던 것이었습니다. 지금 나라는 불법 탄핵과 연속된 부정선거, 입법부와 사법부의 법과 정의가 없는 막가는 행포를 그냥 두고서는 우리 사회의 발전을 기대하기 어려운 지경에 처해 있습니다. 이런 망국의 법적 카르텔을 분쇄해야만 우리 사회 고도의 성숙을 기대할 수 있을 그들만의 그런 반국가적 이권 카르텔 조직을 그대로 두고서는 유언하기만 한 이 나라의 정의로운 사회는 공념불일 뿐일 것입니다. 자신들 이익만을 쫓고 있는 이 나라 대부분의 법 지식인들과 그 양심을 우리는 규탄 책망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유법난 국가반란 법 지식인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헌법 파괴, 방조 방관, 법 지식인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가짜 공화국 개헌 작업, 법 지식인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이상 대한민국 자유 헌법수호단원 일동의 이름으로 성명합니다. 낭독 총간사장 이혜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수.
이 나라 법 우리 지키리라. 우리들 그 맹세 하늘 보며 힘껏 흔들었던 태극기 함성 아 다시 놓지 않으리. 대한민국 헌법수호단 이정성 바쳐 참법지 위한 태극기 휘날려라.